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발음이랑 억양에 관련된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중요한 얘기 많이 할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봐주세요. 우선 요걸 보시는 많은 분들은 한국어가 모국어일 테니까 한글하고 히라가나를 조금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한글은 천사백사십육 년에 만들어졌는데 그 당시에는 이십팔 자모라고 해서 자음이랑 모음의 개수가 스물여덟 개였어요. 그런데 현대에 와서 실제로 우리가 쓰고 있는 자음이랑 모음의 개수는 스물네 개고, 제가 대략 겹자음하고 겹모음하고 또 받침하고 해서 이론상 우리가 발음할 수 있는 개수는 만 개가 조금 넘더라고요. 반면 히라가나는 헤이안지다이에 만들어졌다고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 당시에는 오십 음도라고 해서 자음이랑 모음이 합쳐서 오십 개였고요. 현대에 와서까지 쓰이고 있는 글자는 마흔여섯 개입니다. 제가 대충, 어, 계산을 해봤더니 실제로 발음할 수 있는 개수는 백 개가 조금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보자면 우리나라 말로 발음할 수 있는 것들로 충분히 일어가 커버가 쳐진다라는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발음은 왜 구린 것이냐 하면 아무래도 우리는 한글로 발음할 수 있는 그런 글자라든지 억양 그리고 발성에 너무 익숙해서예요. 발음이 좋으신 분들 중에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자꾸 따라해봐, 자꾸 들어봐, 그러면 귀가 열릴 거야. 어, 귀는 이미 열려 있고요. 저희는 성대를 닫아야 합니다. 아니, 성대가 열려 있다니 이게 무슨 소린가요? 무슨 소린지 알려줄게요. 우리는 물론 서울말 표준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말미를 조금 길게 빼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뭐 했거든, 뭐 뭐뭐 했어요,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제가 조금 오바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미를 길게 빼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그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yes에서 끊지 않고요. yes, no 막 이렇게 길게 빼요. 그러니까 mas, des에서 끊지 않고 mas, des 이런 느낌으로 아시겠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려나? 음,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민족이다? 어, 그래요. 배달 많이 해먹는 민족이긴 한데, 자, 성대가 열려있는 민족이다. 그러니까 필요에 의해서는 가끔 닫아줘야 된다. 그럼 성대 닫아준다는 거 명심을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 헷갈려 하시는 발음 하나씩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음도 딱 보면 맨 왼쪽에 있는 유일한 모음 다섯 개는 여러분들 잘 아시거든요. 아이우에오 요건 빼고 그 옆에 있는 가키쿠게코 있죠. 그거 한번 가볼 텐데 그건 청음하고 또 땡땡이 붙은 탁음하고 두 가지 발음 있잖아요. 우선 가키쿠게코 그냥 청음 같은 경우에 그런 얘기 많이 하실 거예요.
키읔도 아니라 기역도 아닌 그 중간 어딘가다. 어, 그 중간 어딘가 도대체 어디야 이렇게 되는데 사실 한글은 그냥 잊어버리세요. 차라리 영어 알파벳을 먼저 떠올리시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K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행 발음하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가, 기, 구, 게, 고. 자, 붙여서 읽으면 가끼쿠게코. 뭐라고요? 가끼쿠게코. 많은 분들이 키읔인지 기역인지에 막 정신이 팔려 있는데 그건 썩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냥 그 중간 어딘가라고 생각하면 어차피 발음하기 어려워요. 우리가 주의해줘야 될 부분 뭐라고요? 성대를 닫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가, 기, 구, 개, 고 이게 아니라 가, 기, 구, 개, 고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해야 되느냐? 일단은 오버하면서 그렇게 따라해 주세요. 어차피 크 발음이냐 그 발음이냐 끄 발음이냐 이거는 어느 위치에 오느냐, 어, 어떤 글자 사이에 껴있느냐 이거에 따라 살짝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럼 이번에 카행에 탁음이 붙은 땡땡이 붙은 고 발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 가, 기, 구, 게, 고. 어, 내 귀에는 가기구개고로 들린다. 어, 뭐 그럴 수 있어요. 자, 가 라고 하는 게 어떻게 발음해야 될지 모르신다면 우선 앞에 응이라고 하는 글자를 살짝 머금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가 이렇게 뱉어내듯이 기, 구, 게, 고. 어, 만만치 않게 느끼하고 고통스럽습니다. 자, 요거 붙여 읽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 기, 구, 게, 고. 그 다음 사행 갈 거예요. 자, 요것도 청음하고 탁음으로 나뉘어지는데 청음부터 먼저 사시수세소 요건 잘하세요. 아, 다만 수를 어떻게 발음하시냐 하는데 스냐 수냐 물론 그 중간 어딘가다라고 다들 하겠죠. 그 중간 어딘가가 맞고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스 라고 이렇게 끊어준다고 생각하면은 수냐 스냐 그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탁음 붙은 자지즈제조잖아요. 그쵸? 요거 가볼게요. 자, 지, 즈, 제, 조. 자, 지, 즈, 제, 조. 자, 요게 우리나라 사람 어려운 이유가 뭐냐. 우선 그 발음이 없기도 하거니와 자지주제조 이렇게 발음하시잖아요. 요건 제가 한글 잊어먹으라고 했으니까 지읒 발음이 아니라 뭐겠어요. Z, Z 발음이에요. 뭔가 이렇게 느끼한 느낌으로 자, 지 이렇게. 아, 뭐 음란마귀셨어요? 외우세요. 자, 자, 지 이렇게 발음하지 않아요. 심지어 시에 땡땡에 작은 야가 붙는 거는 자가 아니라 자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니까 이 사에 땡땡이 붙은 요 탁음 처리되는 행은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자, 지, 즈, 제, 조.
그 다음 행으로 넘어갈게요. 타행입니다. 자, 요것도 청음은 발음 잘하세요. 다치츠테 또 물론 이제 트에서 가끔 딱 막히시는 분이 계시긴 한데 요것도 영어를 좀 하시거나 다른 외국어 하시는 분들은 발음 잘하시더라고요. 알파벳 생각하라고 했죠. 티에스유 발음입니다. 자, 요거는 치도 아니라 쯔도 아니라 스도 아니라 그 중간 어디도 아니고 정확하게 츠 이거예요. 요거는 이제, 이제 혀를 앞니 뒤끝에다가 붙였다가 떼세요. 츠, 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쓰나미 쓰나미 하는 그 쓰나미는 쓰나미라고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예요. 바케스 바케스 이거 바케츠. 그래서 츠 발음. 이번에 땡땡 붙은 거 갑니다. 다, 지, 즈, 데, 도. 다, 지, 즈, 데, 도. 어, 쌤, 아까 발음했던 사에 땡땡이 붙었던 그 타금 처리됐던 지하고 즈하고 발음이 비슷해요. 어, 비슷한 거 맞아요. 그냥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큰 무리가 없습니다. 다시 발음해볼까요? 이것도 끊으셔야 돼요. 예전에 제가 바이올린 배울 때 스타카토 뭐 이런 표현이 있어서 이렇게 통통 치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 다, 지, 즈, 데, 도, 다지즈데도 이거 아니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나니누네노는 발음하는데 어려움이 없으니까 또 그 옆에 있는 하히후헤호 하행 가볼 거예요. 하히후헤호 청음은 괜찮아요. 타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끊어야 되니까 바라고 해서 비읍 발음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거는 괜찮은데 바, 비 이거 아니라고요. 바, 비, 부, 베, 보, 바비부베보 이렇게. 그리고 하행은 유일하게 반타금이라고 해서 동그란 게 붙잖아요. 그래서 바, 비, 부, 배, 보 라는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쌍비읍이 발음이 있어서 빠라는 거에 익숙하실 텐데 조금 더 혀, 그 입술에 힘을 좀 푸세요. 물론 이게 쌍비읍의 발음, 빠라는 발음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앞에 초금이 왔을 때, 다시 말해 작은 쯔가 위치하게 되면 발음이 살짝 달라지긴 해요. 예를 들어서 역시라는 말에 해당하는 야빠리, 이거는 야에다가 작은 쯔가 붙고 파리가 오니까 야빠리가 맞습니다. 하행 옆에 있는 게 마행이죠. 요것도 어려움 없을 테니까 넘어갈 거고요. 어, 야유요 요것도 어려움 없으시고요. 와, wo, 워도 사실은 뭐 어차피 단어라기보다는 조사로밖에 안 쓰이니까 넘어가고, 마지막 글자로 나오는 응 같은 경우에 조금 요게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어차피 응으로 시작한 단어는 없어요. 그래서 끝말잇기 할 때 응으로 끝나는 단어 얘기하는 사람이 지거든요. 어, 그래서 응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니은 발음 나기도 하고요. 이응 발음 나기도 하다 보니까 요렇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니은이고 이응이고 나발이건 간에 한글 다 까먹으라고 했죠. 어차피 이걸 의식하면서 발음할 일은 없을 거예요. 왜냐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이라는 단어 先生, 자, 세응세이 이렇게 발음해요? 아니잖아요. 先生, 先生. 제가 자꾸 그러죠. 우리나라 사람은 성대를 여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응 같은 경우에도 굳이 발음할 필요 없는데 예를 들어 책이라고 하는 단어 本, 이게 맞아요. 本. 그러니까 호에 강조를 주면 될 것을 왜 응에다가 응을 길게 뺄라 그래. 홍, 혼 이런 식으로. 어, 그거 아니에요. 本. 한글은 다소 하나씩 발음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엘리베이터 이거를 엘리베이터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학생이라는 단어 가쿠세이라고 써놓고 뭐라고 읽어야 돼요? 각세. 그런데 가쿠세이 이러면 어, 우리 민족이잖아요. 그죠? 자, 다시 각세. 오, 그럼 선생님 받침이 있는 건가요? 각세 이렇게 발음하면 되나요? 어, 받침이라는 개념 따위 집어치세요. 한글에 관련된 그 모든 영어는 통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각세, 각세, 그리고 각세, 先生 이러면서 뒤에 세 할 때 세이라고 써놓고 제가 뭐라고 읽었어요? 세라고 해서 이는 발음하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에단에다가 이가 붙게 되면은 애를 길게 빼주세요. 세 이런 식으로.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장음 발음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본은 장단음을 정확히 구분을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에도 원래는 존재해요. 밤이냐, 밤이냐, 말이냐, 말이냐. 근데 우리 요거 하나하나 구분하면서 얘기하진 않죠. 그냥 단음으로 발음을 해요. 그게 우리는 좀 익숙합니다. 그니까 무조건 장음이고 나발이고 단음으로 발음하려고 그래요. 자, 에단에다가 이가 붙으면 에였죠. 오단에다가 우가 붙으면 오입니다. 도데스까? 도우데스카가 아니에요. 도데스카도 아니에요. 도데스까? 도데스까? 그리고 타코야키랑 오코노미야키 맛있는데 어디예요? 오사카죠. 오사카 아니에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그 표기가 맞춤법을 따르자면 오오사카라고 쓰면 안 되다 보니 오사카라고 쓰지만 사실은 오사카, 오가 두 번 오는 게 맞는 표기잖아요. 그러니까 오사카가 아니라 오사카. 어, 그럼 선생님, 오오라고 쓰던 오우라고 쓰던 발음은 둘 다 오인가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글자는 어떻게 구분해요? 어, 외우세요. 어, 선생님, 나 이런 헷갈리는 거 진짜 싫어. 이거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렇게 중요합니다. 왜요? 어, 단어가 달라질 정도거든요. 무슨 뜻이냐? 자, 오바상이라는 단어와 오바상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바상한테 오바상이라고 하는 건 괜찮지만 오바상한테 오바상이라고 얘기하면 싸대기 맞을 수도 있어요. 일본에서 맥주 뭐라 그래요? 비르라고 얘기하죠. 비에다가 짝대기 긋고 루를 써주셔야 돼요. 이건 외래어 표기하니까 가타카나고요. 음, 빌딩은 뭐라 그래요? 비루라고 합니다. 짝대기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단음에 너무 익숙하니까 ビールください,ビールください. 요거 진짜 한 오백 엔 내고서는 어마어마한 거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초금 얘기 살짝 나왔었는데 초금이 오게 되면은 영향을 주는 글자는 초금 다음에 나오는 글자예요. 그것도 영향을 받는 글자가 있고 안 받는 글자가 있는데 어떤 글자가 받느냐? 카행, 사행, 타행이 받습니다. 다시 말해 이제 땡땡 붙는 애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하행에 어, 그 반타금이라고 해서 동그라미 붙는 애. 예를 들어서 미키마우스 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미키라고 발음하는데 일본에서는 미끼라고 얘기를 해요. 미에다가 작은 츠가 붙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키는 쌍기역처럼 음, 끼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하이 보크 미끼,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성대모사입니다. 하이 보크 미끼. 그리고 저 초등학교 때 어, 유행했던 다마고찌 다마고찌 있었는데 그것도 원래는 다마고찌라고 해서 다마고 계란이라고 하는 글자 뒤에다가 작은 츠가 옵니다. 그 다음에 치가 붙어요. 그래서 다마고찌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사행을 안 했구나. 어, 여러분들 좋아하는 단어 있잖아요. 결석, 개새끼. 개새끼 아니에요. 개새끼라고 해서 케에다가 작은 츠가 붙고 세가 살짝 발음이 조금 세지죠? 개새끼. 물론 욕이 또 금방 들어오잖아요. 저 일본에 있을 때 중고등학생 남자애들이 아무래도 한창 때다 보니까 욕처럼 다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ちょっとスーパーまで라고 하는 걸 조또 스파마데, 아 조또 스파마데 막 이러면서 뭐 웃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발음에 관련된 중요한 얘기는 이 정도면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성대를 닫아야 한다라는 거를 항상 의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그런데 선생님, 성대를 계속 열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특징이라고 했는데 일본에 갔을 때 옷가게 점원이 그러는 거죠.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ご覧ください. 요건 뭐냐? 뭐겠어요? 어, 장사죠. 옷 팔아야 되는데 뭘 못하겠어. 알고 보면 그것도 참 극한 직업이에요. 억양에 관련된 얘기를 살짝 해드리자면 일본은 동음이의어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구분하려고 똑같이 발음은 하는데 억양을 다르게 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물론 동음이의어이지만 억양도 같은 경우가 있기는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억양이 다른 단어가 있다면 아메, 비예요. 아메, 사탕입니다. 하시, 젓가락이에요. 하시, 다리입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하나씩 구분해요? 다 외워야 합니까? 어, 사실 요거는 신의 경지랄까? 원어민이 아니고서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단어 하나하나에 그렇게까지 집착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억양이라는 건 구절이라든지 아니면 문장에 따라서 이렇게 높낮이가 바뀌기 때문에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해요. そうですか? 자, 소를 따로 외우고 です를 따로 외우면 뭐해요? 어차피 そうですか? 아, そうなんですか? 요게 중요한 거잖아요. 어, 선생님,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그 신의 경지라는 말이 전 자꾸 맴돌아요. 쌤은 신의 경지라는 얘기인가요? 아, 저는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에, 자아가 생기고 나니 쉽게 얘기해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돌 좀 지나가지고서는 동경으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습득한 언어가 일본어였고요. 여러분들이 일어 공부하다시피 저는 이제 뒤늦게 한국어를 공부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문법으로 막 접근하면서 공부한 거죠. 다시 말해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제가 한국어 하다시피 일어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저 굉장히 평범하거든요. 물론 뭐 성격은 아닐 수 있지만 언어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아주 우수하거나 뛰어나거나 그렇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는 거는 제가 겪었던 우여곡절과 시행착오들을 정리를 해서 어, 평범한 내가 공부할 때 요런 과정들이 있었다. 어, 그래서 요렇게 보는 거는 어떻겠느냐라는 하나의 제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짠! 여러분들 오늘도 공부가 좀 되셨나요? 오늘도 꽤나 말이 좀 길어졌는데 여러분들께 꼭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자 준비한 거니까 어, 공부할 때 참고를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린 무슨 민족이다? 음, 성대를 열고 다니는 민족이다. 그러니까 닫는 의식을 반드시 해주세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ね。